할렐루야! 이번 주부터는 스가랴서를 함께 읽어가며 공부할 것입니다. 오늘은 스가랴서 일 장 이스라엘은 회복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집중하여 파고들지 않으면 이해하기가 어려운 구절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스가랴서는 난해한 편인데 의미를 파악하기가 어려운 이상들이 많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난해하다고 여겨지는 성경 구절의 상당수는 성경이 제시하는 하나님의 종말론적 시간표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를 부정하는 무천년주의라는 그 반성경적 신학이 교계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성도들이 성경 예언에 대해 무지한 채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스가랴서를 함께 공부하면서 성경의 종말론적 시간표를 염두에 두고 스가랴서를 읽어가는 데에 초점을 둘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스가랴서가 보다 선명하게 이해되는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스가랴서의 배경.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던 다윗 왕을 거치며 대단히 번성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윗 이래로 이스라엘 민족은 죄악의 수렁에 점점 깊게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이 머리까지 차자 하나님께서는 먼저 앗수르를 들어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십니다. 그리고 뒤이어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는 바벨론에 의해 남유다가 멸망당합니다. 한편 남유다가 멸망하기 이십여 년 전인 기원전 육백오 년에 포로들이 최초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칠십 년의 유배기간을 끝내는 고레스의 칙령이 반포되자 유대인들은 고토로 돌아가 성전 재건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때에 일 차적으로 오만여 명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스룹바벨이 일 차 귀환을 이끌었는데 일 차 귀환자 명단에는 학개 선지자와 그리고 스가랴 선지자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다니엘도 이 시기의 인물이지만 다니엘은 귀환하지 않았습니다. 고레스의 칙령에도 불구하고 성전 재건 과정은 사마리아의 반대와 유대인들의 목적의식 상실 등으로 인해 지지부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통해 여러 이상과 예언의 말씀을 제공해 주신 주된 이유는 낙담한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미래에 대한 기쁨의 소망을 가지고 순종하도록 격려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성전 재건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죄의 수렁에 깊이 빠져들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백사십여 년의 시간차를 두고 멸망하게 됩니다. 남유다가 패망하기 전인 기원전 육백오 년 여호야김 치하에서 최초의 유배자들이 바벨론으로 보내지게 되는데 이때가 바벨론 유수 칠십 년의 시작 지점이 됩니다. 그 후 칠십 년이 지나 유대인 일부가 고레스 칙령에 따라 돌아와서 성전 재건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성전 건축은 도중에 중단이 되었는데 이것이 스가랴서와 학개서가 작성되게 된 주요한 동기가 됩니다. 스가랴서의 예언적 특징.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주신 이상은 이스라엘이 회복을 향해 가는 과정에서 겪게 될 미래의 일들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예언의 많은 부분이 이스라엘의 가까운 미래를 넘어 먼 미래, 즉 예수님의 재림 전후의 때에 관해 집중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진을 나열해 놓은 듯 제시된 예언들. 마지막 칠십 번째 이레가 미래에 시작되게 되면 이스라엘 민족이 다양한 이벤트를 겪게 될 것임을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칠 년 환란, 재림, 그리고 천년왕국 건설과 같은 이벤트들이 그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스가랴서에는 이상, 그리고 예언 등 다양한 형태로 제시되고 있는데 마치 사진처럼 연속성 없이 장면 장면이 제시되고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잘 나누어 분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럼 오늘 스가랴서 일 장 본문에 대한 공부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귀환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 스가랴서 일 장 일 절 합독하겠습니다. 다리오의 제이 년 팔월에 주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요 베레갸의 아들인 대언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주가 너희 조상들을 심히 기뻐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내게로 돌아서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서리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온갖 죄악으로 하나님의 분노를 샀던 이스라엘 민족은 결국 패망하였고 또한 많은 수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바벨론 유배 끝에 일 차 귀환한 백성들은 처음에는 성전 재건을 시도하며 나름의 노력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중심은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았습니다. 중심을 잃은 그들에게 성전의 완성은 요원하였고 그들의 삶은 하나님의 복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여전히 척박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스가랴를 통해 다리오 이 년 기원전 오백이십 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조상과 같이 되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께로 돌아서라. 인간은 유한하나 말씀은 영원하다. 스가랴서 일 장 사 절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조상들과 같이 되지 말라. 이전의 대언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제 너희는 너희의 악한 길들과 너희의 악한 행위들에서 떠나 돌아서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주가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 곧 그들이 어디 있느냐? 또 대언자들 곧 그들이 영원히 사느냐? 오직 내가 내 종 대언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들과 내 법규들이 너희 조상들을 붙잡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서 이르기를 만군의 주께서 우리의 길들에 따라 우리의 행위들에 따라 우리에게 행하려고 하시더니 그대로 우리를 다루셨도다 하였느니라 하라. 결국 불순종한 조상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불순종의 대가를 지불하였습니다. 나라는 패망하였고 그들은 살육당했으며 살아남은 자는 먼 타지로 끌려가 유배를 당했습니다. 불순종한 자들은 먼지가 되어 사라졌지만 그들이 사라진 것은 영원히 깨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까닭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유한한 인간과 달리 절대 땅에 떨어지지 않으며 영원히 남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의 모습, 예레미야서 합독하겠습니다. 주가 말하노라. 유다 자손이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도벳의 산당들을 세우고 자기들의 아들, 딸들을 불에 태웠는데 그들이 나를 버리고 바알의 산당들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불로 태워 바알에게 번제 헌물로 바쳤거니와. 이스라엘이 범한 죄악 중 하나님 보시기에 제일 가는 죄악은 다름 아닌 우상숭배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여러 기이한 종교 행위로 하나님을 분노케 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 몰렉을 섬기며 아이를 제물로 바치던 행위를 들 수 있습니다. 죄악이 깊이 스며들수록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기본적인 양심이 사라지고 추악한 본성을 따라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칠 장 십팔 절 합독하겠습니다. 자녀들은 나무를 모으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여인들은 가루를 반죽해서 납작한 빵을 만들어 하늘의 여왕에게 바치고 다른 신들에게 음료 헌물을 부음으로 내 분노를 일으키느니라. 예레미야서 사십사 장 십오 절. 온 백성의 큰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여왕에게 음료 헌물을 부으리라. 그때에는 우리가 양식을 풍성히 소유하고 일이 잘되어 아무 재난도 보지 아니하였으나. 이스라엘 민족은 끈질기게 고대 바벨론 종교에 뿌리를 둔 이방 신들을 섬기며 하나님을 분노케 하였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하나님의 여왕으로 불리우는 바벨론의 세미라미스와 그의 아들 담무스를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세미라미스는 최초의 적그리스도 모형인 니므롯의 아내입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하늘의 여왕으로 높였고 니므롯 사후에 출산한 아들 담무스를 니므롯의 환생이라 주장하였습니다. 에스겔서 팔 장 십삼 절 합독하겠습니다. 또 그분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행하는 더 큰 가증한 일들을 네가 보리라 하시더라. 그때에 그분께서 나를 데리고 북쪽을 향한 주의 집 문의 입구에 이르셨는데 보라, 거기에 여자들이 앉아서 담무스를 위하여 슬피 울고 있더라.
담무스는 동지에 죽었다가 성탄절로 기려지고 있는 십이월 이십오일에 부활하였습니다. 에스겔서 팔 장 십삼 절은 담무스의 죽음을 기리며 구슬피 울고 있는 이스라엘 여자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매우 가증하게 여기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고대 바벨론 종교는 이스라엘에 깊게 뿌리내리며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대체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유배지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혼합신앙으로 파멸되었던 조상들의 길을 따르지 말 것과 회개와 순종을 강조하심으로 스가랴서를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스스로를 낮추고 참 회개의 온전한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약속하신 완전한 회복과 번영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천년왕국 도래의 이유이고 이후 스가랴서를 통해 또한 재확인시켜 주시는 약속의 내용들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의 회개를 촉구하며 시작된 스가랴서는 뒤이어 칠 절부터 신실하신 하나님의 미래 청사진이 이상과 예언의 형태로 제시됩니다. 이스라엘은 회개를 통해 이 밝은 미래의 약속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미래에 관한 예언은 특별히 칠 년 환란, 예수님의 재림, 천년왕국 시기에 관한 내용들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으며 이것을 파악해가는 것이 스가랴서 공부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향한 하나님의 시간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하나님의 역사 경영의 초점이 교회에 맞추어져 있는 교회 시대입니다. 휴거로 교회가 하늘로 채워 올라가면 교회 시대는 마무리되고 이 땅에는 곧 이어 칠 년 환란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때 휴거될 교회는 교회 건물이나 등록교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거듭나서 성령님의 인치심을 받은 참된 교회 성도들의 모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칠 년 환란 끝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천년 왕국을 세우시고 천년간의 통치 이후 천년 왕국은 영원한 왕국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시간표에 대해서 작년 요한계시록을 함께 공부하며 반복적으로 공부해 왔습니다. 세상을 감찰하시는 주권자 하나님, 스가랴서 일 장 칠 절 합독하겠습니다. 다리오의 제이 년 십일월 곧 스밧월 이십사일에 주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요 베레갸의 아들인 대언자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내가 밤에 보니 보라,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밑바닥에 있던 은매화 나무들 사이에 서 있으며 그 뒤에는 붉은 말들과 얼룩진 말들과 흰 말들이 있기에 그때에 내가 이르되 오 내 주여, 이것들은 무엇이니이까 하매 나와 말하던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것들이 무엇인지 내가 너에게 보여주리라 하거늘.
스가랴의 첫 번째 이상에는 붉은 말과 그 말이 이끄는 세 그룹의 말들이 등장합니다. 스가랴서 육 장, 계시록 육 장 등에서 다양한 색깔의 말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러한 말들이 등장할 때 이들은 하나님의 다양한 뜻을 수행하기 위하여 등장합니다. 스가랴는 자신이 받은 이상을 이해하기 위해 곁에 있던 천사에게 그 의미를 묻습니다. 스가랴서 일 장 십 절 합독하겠습니다. 은매화 나무들 사이에 서 있던 사람이 응답하여 이르되 이것들은 주께서 여기저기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라 하니라. 그들이 은매화 나무들 사이에 서 있던 주의 천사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여기저기 땅에 두루 다녀보니 보소서 온 땅이 평안하며 안식 중에 있나이다 하더라. 모자를 쓰고 있는 스가랴는 천사로부터 이야기를 건네 듣고 있는데 그것은 붉은 말을 탄 주의 천사가 앞장서서 뒤따르는 수행자들로부터 그들의 감찰 보고서를 받는 것과 관련한 내용이었습니다. 붉은 말을 탄 인물이 선두에 서고 뒤따르는 말의 무리를 이끌고 있는데 이 인물은 서로 다른 다양한 표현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붉은 말을 타며 지휘하는 이, 은매화 나무 사이에 서 있는 사람, 주의 천사, 이 모든 표현은 모두 동일한 한 인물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주의 천사이자 동시에 사람으로 제시된 이분은 수하의 말들을 보내 온 세상을 감찰토록 명하셨습니다. 이에 그들이 땅을 돌아본 후 그것들이 평안한 중에 있음을 주의 천사에게 보고하는 것입니다. 구약에는 주의 천사가 종종 등장합니다. 영어로는 The Angel of the Lord, 그리고 개역개정에서는 이를 여호와의 사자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주의 천사는 하나님과 자신을 동일시하며 또한 하나님으로서의 권한을 행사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주의 천사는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시기 전 구약시대에 현현하실 때에 그분을 지칭하는 표현으로 이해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기 위해 칼을 들었을 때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을 제지시켰던 분도 주의 천사였습니다. 또한 출애굽기 삼 장에서 모세가 호렙산에서 불타는 떨기나무를 보았을 때에 그 불꽃으로부터 등장하여 신을 벗으라고 명령하시는 분도 주의 천사였습니다. 사사기 육 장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미디안 족속에게 곤란을 당할 때에 기드온을 택하여 힘과 용기를 주신 분도 주의 천사였습니다. 이때 기드온은 제물을 준비하여 바위 위에 두는데 주의 천사께서 이를 받으시고 불로 사르십니다. 이스라엘 회복을 향한 주의 천사의 중보. 스가랴서 일 장 십이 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주의 천사가 응답하여 이르되 오 만군의 주여, 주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의 도시들에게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경노하신 지 이렇게 칠십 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주께서 나와 말하던 천사에게 좋은 말씀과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이스라엘 민족은 칠십 년의 유배 생활을 마치고 약속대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생활은 여전히 곤궁했고 외부의 박해와 위험 가운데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민족의 상황에 긍휼함을 가지고 있던 주의 천사께서 그들을 위한 중보의 기도를 여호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좋은 말씀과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초림 당시 지상사역을 하실 때에도 제자들을 위한 중보 기도를 놓지 않으셨습니다. 승천하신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교회를 위해 하나님께 중보하고 계십니다. 방금 읽은 스가랴서에서는 주의 천사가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 또한 중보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중보기도의 본이 되신 것을 우리가 고려해 본다면 성육신 전 현현하신 예수님을 주의 천사로 보는 것이 더욱 합당해 보입니다. 주의 천사의 중보에 회복의 약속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 스가랴서 일 장 십사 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와 대화하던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예루살렘과 시온을 위하여 큰 질투로 질투하며 또 안락하게 지내는 이교도들을 아주 심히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내 백성을 조금 기뻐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협력하여 고통을 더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긍휼히 여기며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은즉 사람들이 내 집을 그 안에 건축할 것이요 예루살렘 위에 측량줄을 치리로다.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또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 도시들이 형통하여 여전히 널리 퍼지리라. 주가 여전히 시온을 위로하며 여전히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이 구절에는 하나님의 상반되는 감정이 드러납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도가 지나치게 억압하면서 본인들은 안락하게 지내는 이방 민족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보시는 반면에 이스라엘의 회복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재확인시켜 주실 때에는 그분의 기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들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을 심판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방 민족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수준을 넘어 과도하게 이스라엘을 억압하는 와중에 그들 스스로는 평화를 누리고 있음이 세상을 감찰하도록 보내진 말들을 통해 보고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하나님께 몹시 불쾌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위로의 초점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관심의 초점을 다시금 이스라엘과 그 성전의 재건과 번영에 두시겠다는 희망찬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 약속의 궁극적 성취, 그것은 바로 천년왕국이다. 예수님 초림 당시 예루살렘 도성과 성전은 상당한 번영을 누렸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이 일정 부분 성취된 모습으로 우리가 볼 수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궁극적인 회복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완전한 형태의 약속 성취를 염두에 두고 구약의 선지자들에게 약속을 주셨는데 에스겔서 사십 장 이하에서 특별히 그것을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스겔서 사십 장 이 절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환상 속에서 나를 이스라엘 땅으로 데리고 가서 심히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셨는데 보라, 거기에 모습이 놋의 모습과 같은 사람 하나가 손에 아마줄과 측량 갈대를 가진 채 문에 서 있더라. 네가 보는 모든 것을 이스라엘의 집에게 밝히 드러낼지어다 하더라. 앞서 스가랴와 그리고 방금 읽은 에스겔이 기록한 바 재림 예수님의 천년왕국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예루살렘 성전 위에 측량줄을 치실 것입니다. 천년왕국의 때에 회복될 예루살렘과 유대 성전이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궁극적 완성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방 권력을 깨부수실 하나님의 계획, 스가랴서 일 장 십팔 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보니 뿔 네 개가 보이기에 나와 말하던 천사에게 내가 이르되 이것들은 무엇이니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되 이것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은 뿔들이라 하니라. 또 주께서 내게 목수 네 사람을 보이시기에 그때에 내가 이르되 이들은 무엇을 하러 왔나이까 하니 그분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것들은 유다를 흩어서 아무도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한 뿔들이라. 그러나 이 목수들이 와서 그것들을 문질러 벗기고 자기들의 뿔을 유다 땅 위로 들어 그 땅을 흩은 이방인들의 뿔들을 쫓아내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방금 읽은 구절에는 상반되는 두 권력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네 뿔로 상징된 이방 권력이고 두 번째는 네 목수로 상징된 존재입니다. 네 뿔은 이스라엘 민족을 과도하게 탄압하며 평화를 누려왔는데 하나님께서는 네 명의 목수를 통해 그것들을 처리하시고 이스라엘을 향한 압제를 끊으시리라 약속하시는 내용입니다. 성경에서 뿔은 권세, 권위, 능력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이방 권력을 나타내는 뿔이 네 개로 주어진 것과 관련하여서 이를 다니엘서 이 장 그리고 칠 장의 말씀과 연결지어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서는 이 장의 신상과 그리고 칠 장의 네 짐승에 대한 이상을 통해서 이방 제국의 흥망성쇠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신상의 머리 부분은 바벨론, 그리고 가슴은 페르시아, 배와 다리는 그리스, 종아리 아래 부위는 로마 제국을 뜻함을 다니엘서 이 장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이 신상은 고대 근동 지방을 제패할 네 개의 이방 제국의 역사를 제시한 것입니다. 다니엘서 칠 장에서는 이를 네 개의 서로 다른 짐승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유의해서 보아야 할 점은 성경이 일관되게 마지막 네 번째인 로마 제국을 두 단계로 구분하여 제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예수님 초림 당시 당대를 제패했던 고대 로마 제국을 의미하는 것이고, 두 번째 단계는 말세에 부활할 적그리스도 왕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둘을 합쳐서 하나의 로마 제국으로 성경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 왕국에는 열 명의 권력자가 등장할 것입니다. 이들은 열 발가락과 열 뿔로 묘사됩니다. 다니엘서 이 장은 이 모든 이방 왕국을 산산조각 낼 손으로 뜨지 않은 돌이 등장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돌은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자 그분의 천년왕국을 상징합니다. 다시 스가랴서 일 장으로 돌아와서 스가랴서의 네 뿔도 다니엘서와 같은 맥락에서 이스라엘을 둘러싼 네 개의 주요 이방 제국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네 뿔을 무력화할 네 목수는 손으로 뜨지 않는 돌이신 예수님과 병행하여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 교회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장차 교회가 휴거되면 머지않아 칠 년 후 환란이 시작되고 후기 로마 제국인 적그리스도 왕국이 등장할 것입니다. 이때가 이스라엘을 향한 이방 제국의 폭압의 절정이 될 것입니다. 한편 적그리스도 왕국을 제거할 한 사람이 칠 년 환란 끝에 등장할 것인데 그분이 바로 전직 목수셨던 예수님이십니다. 이스라엘과 그 성전의 참된 회복과 번영은 바로 예수님의 천년왕국에서 성취될 것입니다. 오늘날의 죄악의 모습. 말씀을 마무리하기에 앞서 고대 이스라엘의 죄악과 묘하게 평행을 이루고 있는 오늘날의 죄악의 모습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앞서 이스라엘 민족은 추악한 본성을 쫓아 아이들을 희생시키며 고대 바벨론 종교를 유대교와 혼합하여 섬기다가 파멸에 빠져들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들이 행했던 우상숭배의 행태가 오늘날에는 더 체계적으로 그리고 광범위하게 자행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는 아이들이 이방 제단 위에서 불태워졌다면 오늘날에는 훨씬 더 많은 수의 아이들이 병원 침대 위에서 낙태라는 이름으로 의사 손에 찢겨지고 있다는 점이 다를 뿐입니다.
한편 고대 근동 지역을 휩쓸었던 고대 바벨론 종교는 이후 로마화된 형태로 변모하여 현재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하늘의 여왕이라는 타이틀을 취하고 있는데 이는 본래 세미라미스의 것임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음을 앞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세미라미스가 품고 있는 이 아기는 아기 예수님이 아니라 동지에 죽었다가 십이월 이십오일에 부활한 담무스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현재 교계 지도자라 불리우는 이들 대다수는 로마 카톨릭과의 연합을 위해 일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우리는 매우 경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절기, 직제, 풍습, 신학 등에서 로마 카톨릭과 일치시켜 나가려고 하는 이들의 시도는 계속하여 성과를 내고 있는 중입니다. 계시록 십칠 장, 십팔 장을 공부하며 살펴보았듯이 신비 바벨론 종교는 말세에 다시 한번 강력한 전 세계적 영향력을 행사할 것입니다. 우리는 로마화된 바벨론 종교인 로마 카톨릭을 통해 그 성취를 목격하며 종말을 체감해 가는 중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패망으로 이끌었던 바벨론 종교와 참신앙과의 혼합이 오늘날 교회 속에서도 매우 심각해져 가고 있습니다. 때가 이토록 악해져 가는 만큼 성도는 주의 나타나심을 고대하며 경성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공부하게 될 스가랴서의 내용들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선 유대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될 미래 왕국에 대한 약속, 그것이 중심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칠 년 환란을 통해 회개에 이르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할 때에 예수님께서 재림으로 응답하실 것인데 그때에 하나님의 약속이 궁극적으로 성취될 것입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은 앞으로 스가랴서를 공부해 나갈 때에 기초가 되는 내용들입니다. 다음 주까지 오늘 함께 공부한 내용들을 반복 복습하셔서 전체적인 틀을 잡으시면 스가랴서는 물론 성경의 많은 난제들이 해결될 것입니다. 진리를 이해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시며 이번 한 주간 꾸준히 복습하시고 또한 스가랴서를 반복으로 정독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에 함께 공부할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